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2022년 9월 30일 금요일 9월의 마지막 날 즐겁게 방송을 해보겠습니다. 정말 9월은 정말 빨리 지나간 것 같습니다. 또 9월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부터 또 새로운 10월 맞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한 줄 좋은 명언은 노력에 열정을 더한 것, 그것이 바로 기대치 이상을 달성하는 가장 빠른 길이다. 마이크 리트먼. 감사스마일도 매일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감사스마일이 열정을 더해서 앞으로도 꾸준하게 한번 이야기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드릴 주제는 고양시청 블로그에서 일산 가볼 만한 곳 고양시 여행 명소 베스트 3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스마일이 이 일산 고양시 여행 명소 베스트 3, 그러니까 베스트 3를 소개하면서 여기에 나와 있는 곳 중에서 <laughs> 한 곳밖에 가보질 못했습니다. 좀 부끄럽기도 한데 기회가 되면 한번 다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고민 끝에 가장 대중적인 일산 가볼 만한 곳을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고요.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관광 명소들로 일산 여행을 계획 중이신 분들께 참고해 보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고, 첫 번째로 낮보다 아름다운 일산 호수공원의 밤. 네. 제가 지금 음악분수 개장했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상당히 멋지고 또 많은 분들이 또 호수공원에 지난 여름에 많이 다녀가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산의 랜드마크라고 할 수 있는 너무나 유명한 곳. 일산 하게 되면 일산 꽃박람회도 있는데 가장 제가 생각했을 때 고양시를 대표하는 일산 호수공원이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아마 대한민국에서도 정말 손에 꼽을 정도로 정말 잘 되어 있고, 또 이곳이 지금 이제 더 앞으로 더 특별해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CJ 랜드마크라든지 또 아레나 공연장, 또 랜드마크 타워까지 들어오게 되면 일산 호수공원과 같이 연계가 돼서 정말 정말 멋있을 것 같고, 또 킨텍스에 살고 계시는 분들은 그런 것들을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곳에 한번 방문하지 안 했던 분들은 한번 방문해 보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고, 또 밤에 보는 음악 분수가 정말 낭만 넘치기 때문에 날씨도 선선한 요즘 같은 때에 기분 전환하러 놀러 오면 상당히 좋을 것 같고, 감사스마일도 저녁에 가본 적도 있고 낮에 가본 적도 있는데 정말 멋있습니다. 그리고 또 석양 무렵에 가게 되면 또 일산 그 문화공원에서부터 시작해서 일산 호수공원까지 지금 멋지게 구름다리가 좀 나져 있거든요. 이번에 일산 막걸리 축제, 대한민국 막걸리 축제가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10월 8일부터 있거든요. 8, 9일 주말에, 다음 주 주말에 한번 일산 문화공원을 한번 들려보시면 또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덧붙여서 이야기 드립니다.
보시면 정말 형형색색의 화려한 조명과 함께 높게 뻗은 물줄기가 넋이 나갈 정도로 황홀하고 아름다웠는데, 제가 이 일산 그 호수공원의 음악 분수를 보면서 예전에 부르즈 할리파를 갔을 때 정말 이렇게 음악 분수가 나와 있는 것을 제가 보면서 그때가 2019년도였는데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 이런 것들도 일산 호수공원에 들어와서 개인적으로 상당히 멋있고, 클래식부터 가요까지 다양한 음악이 흘러나오니까 주변에 앉아서 맛있는 간식 먹으면 되고 그야말로 오감 만족 힐링 그 자체가 된다. 오실 때 꼭 돗자리 갖고 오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5월부터 10월까지는 기간 동안 운영하고 7, 8월을 제외하고 나머지 달은 주말 및 공휴일에만 관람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 9월, 이제 오늘 9월 다 지나갔고 10월이기 때문에 10월까지는 음악 분수가 가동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월까지 주말과 공휴일에 밤 8시부터 20분간 2회의 공연이 있으니까 꼭 한번 밤 8시부터 한번 이 공연을 한번 보시면 후회하지 않을 것이다. 여기 보시면 주변에 벤치도 많고 앉아 쉴 수 있는 공간도 많아서 좋긴 한데 감사스마일 개인적인 생각 돗자리 갖고 오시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러니까 주차장도 노래하는 분수대 바로 옆에 마련되어 있어가지고 가깝고 좋다. 뭐 일산 호수공원 5분당 80원이다. <laughs> 굉장히 저렴하다는 이야기까지 해주셨고, 여기가 주차장이고 바로 앞 연결이 돼 있어서 너무너무 좋다. 그리고 제2, 제3 주차장도 있다는 말씀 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수도권 최대 규모의 수족관 아쿠아플라넷 일산. 감사스마일 여기는 가보지는 못했는데 갔다 오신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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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시의 또 랜드마크가 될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최대 규모 수족관이다. 그리고 2000톤에 달하는 대형 수조에서 다양한 물고기를 볼 수 있고, 더 나아가서 또 가오리 먹이주기라든지 바다코끼리 생태 설명회 등 다채로운 구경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연계를 해서 일산 아쿠아플라넷 이런 것들을 일산 아쿠아플라넷을 보고, 그리고 저녁에 일산 호수공원, 그러니까 그 전에 이제 라페스타나 웨스턴돔 가서 가지고 저녁 식사하시고, 그러니까 하루 당일 코스로 해가지고 고양시에 오셔가지고 아쿠아플라넷을 보시고, 뒤에 또 설명드리겠지만 현대자동차 모터 그런 것들도 보시고 이제 호수공원까지 보시면 정말 정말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바다코끼리에 대한 관한 설명을 또 듣고 애교 가득한 바다코끼리의 재롱도 볼 수 있으면서 키즈도 프로 보면 재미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데, 바다코끼리 생태 설명회는 공연이 아니라 말 그대로 설명해라. 앞쪽에서 사육사 선생님이 설명을 하는 게 메인이라고 하는데 초상권 때문에 가리신 것 같습니다. 관중들에게 특별한 쇼를 보여주지는 않지만 설명의 시간 동안 뒤쪽에서 다른 사육사 선생님이 나오셔가지고 함께 물놀이하고 재롱 부리는 바다코끼리의 모습을 볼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 생태 설명회 시간 같은 경우 약 8분 정도 소요가 되고 오후 1시에서 3시 두 타임이 있으니까 방문하실 분들은 해당 시간에 맞춰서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고요. 또 대형 가오리 먹이주기 프로그램인데, 감사스마일 가오리 찜이라든지 아무튼 가오리를 상당히 좋아하긴 한데 이렇게 또 이런 대형 가오리는 실제로 본 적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가로 12m, 수심이 무려 9m나 되는 거대한 메인 수조에서 대형 가오리를 갖다가 비롯해서 여러 물고기들에게 먹이를 주는 공연을 볼 수 있다. 그래서 오후 3시 30분 정도에 진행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같이 참고해가지고 뭐 바다, 코끼리 생태 설명회를 듣고 이어서 이제 대형 가오리를 갖다 볼 수 있는 것들로 해서 오시면 자녀들하고 가족들과 함께 오시면 정말 정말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어른들도 즐겁게 감상하는데 감사스마일도 꼭 한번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나고 아쿠아리스트와 포토타임도 가질 수 있으니까 사진도 꼭 찍고 가시길 추천드린다. 그리고 바다거북, 상어, 거북이, 또 피라냐 등 평소 보기 어려운 다양한 물고기들을 많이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요. 종류가 워낙 많아서 제가 그 강남 코엑스에 있는 아쿠아리움은 가본 적은 있는데 근처에 있는 일산 아쿠아리움을 못 가본 게 조금 마음이 좀 그런데 일단 일산 아쿠아리움 일산 이곳도 한번 가보시기를 다시 한번 추천을 말씀을 드리고 인생샷 건져가시라는 말씀도 합니다. 일산 아쿠아플라넷 같은 경우에는 수족관과 동물원이 합쳐져 가지고 국내 최초 convergence 아쿠아리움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쿠아리움이 아니라 아쿠아플라넷, 그러니까 수족관과 동물원이 합쳐져 가지고 되어 있기 때문에 아쿠아플라넷이라고 이제 이름 붙였는데, 일단 아쿠아리움보다 조금 더 새로운 개념이고 또 convergence 개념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다녀가신 걸로 알고 있지만 혹시라도 감사스마일 TV를 애청하신 분들 중에 안 가보신 분들 있으면 꼭 한번 가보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자동차 마니아들의 성지 현대 모터스튜디오 고양. 감사스마일은 개인적으로 또 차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운전하는 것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차에 대한 관심이 보통의 남자들보다 적은데, 그래도 여기 현대 모터스튜디오 고양 가시게 되면 여기는 조금 새로운 차들도 많이 있고 또 다양한 현대 자동차들 관람하면서 시승까지 해볼 수 있으면서 현대자동차의 탄생 과정부터 미래 모빌리티 체험까지 볼거리 가득한 체험형 자동차 테마파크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여기가 현대모터스튜디오 고양이 있다는 건 알고 있었고 위치도 알고 있는데 가보지는 못했는데 제가 소개를 했기 때문에 조만간 한번 가볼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1층에 전시되어 있는 현대 자동차들을 무료로 구경하고 또 시승까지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현대 모터스튜디오 또 현대 자동차를 갖다가 또 구매하기를 희망하신 분들은 한번 가보시라는 말씀 드리고요. 개인적으로 감사스마일은 제네시스라든지 아이오닉, 그리고 지금 투싼을 개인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들어 하고 있고 또 산타페라든지 그랜저도 좋긴 하지만 최신의 현대자동차들을 또 전부 볼 수가 있으면서 최근에 아이오닉 또 전기자동차에 대해서 관심이 많기 때문에 관련해가지고 볼 수 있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무료 전시 외에 자동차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직접 보고 들으면서 체험해 볼 수 있는 유료 상설 전시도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궁금하신 분들, 또 어린 자녀들에게 또 자동차에 대해서 또 알려주실 분들은 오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립니다. 에어백과 차량 충돌 테스트 등에 관한 내용을 보면서 차량 안정성에 관한 체험을 또 해볼 수가 있고요. 또 생동감 넘치는 영상 및 사운드 덕분에 마치 영화관에 온 것 같은 몰입도를 또 보여준다라고 합니다. 앞으로 있을 미래의 자율주행 자동차, 또 차 안에서 다양한 행동들을 할 수 있게 되는 거라든지, 또 저는 또 조심스럽게 UAM, 또 하늘을 나는 그런 또 드론 택시 같은 경우도 조만간 우리 곁에 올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차 안에서 직접 음식을 토핑해서 주문을 하면서 보드게임도 할 수 있는데 이 모든 것이 터치 한 번으로 가능하다는 것을 체험해 볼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정말 감사스마일도 너무너무 이런 것들이 옆에 고양시에 있다라는 것은 알고는 있었지만 가보질 못했다는 게 좀 부끄럽기도 하고 시간 내에서 꼭 한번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현대자동차의 기술과 컨셉을 철학적으로 표현한 디자인 전시 공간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게 되는데, 전시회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자동차 외에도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해주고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정말 멋지죠? 이렇게 모든 과정을 돌아보는데 대략 한 50분 정도 소요되는데 시간이 어떻게 갔는지 모를 정도로 빠져들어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체험 전시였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산 가볼 만한 곳 세 곳을 소개해 드렸는데, 사실 이것보다 더 좋은 곳들이 정말 많지만 그래도 하루에 근처에 이렇게 세 곳을 갔다가 오전, 오후 아니면 오후, 저녁으로 해가지고 다닐 수 있는 곳이 근처에 있다는 것을 개인적으로 상당히 또 좋고, 또 고양시로 놀러 오시라는 말씀을 끝으로 이야기해 드리면서 감사스마일 물 한 잔 마시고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마스코트 고양이가 정말 고양시로 놀러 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즐기는 고양시, 고양시 여행 명소 Best 3, 일산 가볼 만한 곳. 고양시를 하게 되면 잘 모르지만 일산을 하게 되면 다들 알지 않습니까? 근데 고양시 안에 일산이 있다는 말씀 드리고, 특히 일산 킨텍스 내에 이 세 곳이 다 있다는 말씀 드리는데, 제가 동선을 보니까 대화역에서 지하철로 내리셔가지고 제가 생각했을 때 동선을 갖다 보니까 대화역, 그러니까 지하철로 오셔도 되고 자차로 오셔도 되는데, 이제 현대 모터스튜디오 고양을 갖다 보시고 이어서 이제 원마운트라든지 이제 아쿠아플라넷 일산을 가셔갖고 마지막으로 보시고 일산 호수공원에서 저녁 시간을 갖다 보내는 게 이거 타임 시간적인 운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고, 아니시면 아쿠아플라넷 일산을 갖다가 먼저 갔다가 뭐 현대 모터스튜디오 고양을 들렸다가 일산 호수공원 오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 움직이는 동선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또 시간적인 timetable을 봤을 때 현대모터스튜디오 고양을 오전에, 그 다음에 아쿠아플라넷 일산을 오후에, 그 다음에 저녁을 갖다 웨스텀돔이라든지 라페에서 맛있는 저녁을 드시고, 아니면 가로수길, 여기 지금 일산 가로수길 있거든요. 이쪽으로 해가지고 해서 또 저녁 식사를 하시고 일산 호수공원으로 넘어오셔가지고 저녁 8시에 음악 분수를 갖다가 보시고 한 9시에서 10시쯤에 귀가를 갖다 하는 게 가장 좋은 그런 시간 계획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고양시에 살고 계시는 분들은 꼭 제가 이야기 드렸던 이 일산 명소, 고양시 명소 세 곳을 꼭 한번 가보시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이야기를 드립니다. 이어서 내일이 공교롭게 고양 특례 시민의 날 기념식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이 9월 30일이고 고양 특례시 시민의 날 기념식을 간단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내일 10월 1일부터 노래하는 분수대 광장에서 고양 특례 시민의 날 기념식이 오후 5시부터 7시까지 일어나는데 있을 예정인데, 노래하는 분수대 광장 방금 전에 이야기 드렸던 일산호수공원 내에 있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 시민의 날 행사를 꼭 참여해 주시라는 말씀 드리고, 1부에는 기념식, 2부에는 축하 공연, 또 부대 행사 홍보 부스라든지 시민 제한 부스도 지금 마련되어 있는데, 박학기, 싱어송라이터 박학기 님이 오시네요. 시립 소년 소녀 합창단과 또 합동 공연도 있고요. 노래하는 분수대 광장 끝나고 난 다음에 이 부분에 있어서 또 노래하는 분수를 갖다 볼 수 있어서 10월 1일 날 오실 분들은 상당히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주에 또 막걸리 축제가 있으니까 10월 8일 날 막걸리 축제 보시고, 제가 방금 전에 이야기 드렸던 일산 호수공원 내에 노래하는 분수대 쪽으로 가셔가지고 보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립니다. 아무튼 식수는 1부가 기념식이고 2부가 축하 공연인데 이거에 대해서는 뭐 제가 넘어가고요. 제가 보니까 부대 행사로 고양시청 홍보부스라든지 시민 제한 부스가 운영됩니다. 각 부서가 15개 이상이 지금 참여하고 산하기관, 안전체험교실 등 20개 이내 부스를 하는데, 여기에 시민 제한 부스가 운영되고 있으니까 감사스마일 TV를 애청하신 분들만이라도 고양 특례 시민으로서 좋은 제안들을 많이 해주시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9월의 마지막 날 제가 알아가는 고양시 또 고양 특례 시민의 날 기념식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는데, 감사스마일은 고양 특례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고양시의 이슈라든지 고양시의 또 발전 방향, 또 고양시가 나가야 될 그런 길들을 제가 이야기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로 지금 뭐 뉴스라든지 언론에서 여러 가지로 또 뭐 안 좋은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뭐 그건 그거고요. 지금 또 이제 가을이 또 여름에 지금 여름에서 가을로 지금 어떻게 보면 여름에서 가을로 이제 진입하는 그런 시기가 됐는데, 낮에는 상당히 또 덥고 또 아침 저녁은 쌀쌀합니다. 개인별로 감기 걸리지 않고 건강관리 잘 하실 수 있도록 하시고요. 또 2년 동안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많은 분들이 또 이런 뭐 축제라든지 또 여행이라든지 이런 것들 많이 못 가셨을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번 2022년도 가을에는 또 연휴도 지금 보니까 10월 첫째 주라든지 둘째 주에 또 3일 정도 연휴가 있으니까 가을에 또 멋진 가을 여행을 또 다녀오실 수 있는 그런 여유를 좀 가졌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감사스마일도 부끄럽지만 고양 모터 스튜디오 현대 그 고양 스튜디오 현대에서 있는 현대자동차 고양 스튜디오라든지 그 다음에 방금 전에 이야기 드렸던 고양 아쿠아넷, 지금 아쿠아넷 이 두 곳은 제가 가보지는 못했는데 현대 모터 스튜디오 고양이라든지 그 다음에 일산 아쿠아 플라넷을 갖다 가보질 못했는데 감사스마일도 시간 내서 꼭 한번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또 주말이고 또 9월 마지막 날인데 마무리 잘 하시고 또 내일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